안녕하세요. 코오롱 아우토 송파대로 전시장 이우근 과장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다양한 출고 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블로그에서도 아우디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많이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아우디 Q4 출고 후기 및 7월 프로모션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컬러는 타이푼 그레이 컬러입니다. 제가 Q4 출고 영상에 화이트, 블랙, Pebblestone Gray 컬러를 주로 올렸습니다. 가장 판매가 많이 되는 컬러가 화이트, 블랙, Pebblestone Gray 순이다 보니까 저 역시 인기 컬러 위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타이푼 그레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고객님도 처음에는 Pebblestone Gray 컬러로 계약을 하셨었는데 타이푼 그레이로 변경을 하셨습니다. 타이푼 그레이 컬러는 재고가 많은 편이 아니어서 일주일 정도 대기로 기다리셨다가 차량을 어렵게 구해서 배정을 받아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믿고 기다려주시면 최대한 원하시는 재고로 배정을 받아 출고를 해드립니다. 아우디 Q4 차량의 인기는 6월에도 대단했었습니다. 6월에 총 15대 판매를 했는데 그 중에서 Q4 차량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7월에는 보통 6월 분기 마감 이후에 프로모션이 줄어들지만 7월 초 계약자 한정으로 6월과 동일한 프로모션을 적용해드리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상반기에 보조금이 마감된 지역 같은 경우 7월에 하반기 보조금이 책정되는 만큼 전기차 보조금 혜택이 적은 지역은 7월에 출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7월에 아우디 Q4 프로모션도 좋지만 Q8 차량의 경우도 깜짝 놀랄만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Q8 차량의 경우 프로모션을 많이 하는 차종이 아니지만 선착순 7대만 진행합니다. A6 차량의 경우 6월달 프로모션이 너무 좋았기에 7월에도 비슷하게 진행합니다. 가솔린 차량의 경우는 6월보다 소폭 할인이 줄었고 디젤 모델의 경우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2023년 올해의 딜러사 바로 코오롱 아우토입니다. 그리고 코오롱 아우토 전국 1등 이우근 과장에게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전차종 상담 및 문의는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